서산시 해미면 소재에 있는 후면의 청정 등산로가 매우 매력적인 신축 매물입니다. 해미 면내까지도 약 5분 거리 이내에 있습니다. 신축 3동 동시에 안내 좀 해드리겠습니다. 1동과 2동, 3동, 3동이 있는데요. 대지 면적 각각 다릅니다. 정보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주택은 34평형으로 거실이 넓은 구조입니다. 시내버스 정류장까지 약 400m, 그리고 해미 IC에서 약 4km 정도 위치해 있고요. 해미읍성, 해미 면내까지 약 2km 정도, 자차로 5분 이내에 충분히 도달하실 수 있습니다. 도로 상황도 괜찮고요. 단열이 좋은 신축주택입니다. 조용한 후면의 청정 등산로가 매우 매력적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입니다. 서산시 해미면 소재의 신축 매물 3건 동시에 안내 좀 해드리겠습니다. 해미 면내에서도 자차로 5분 정도 위치해 있는 오늘 매물이 소재한 곳은 후면에 청정한 등산로가 매우 매력적인 곳입니다. 일단 주변 환경 먼저 멀리 드론을 띄워서 보여드릴게요. 확인해 보세요. 후면에 나지막한 산 보이시죠? 이곳이 바로 등산로 초입입니다. 오늘 매물 후면에 이렇게 등산로가 있기 때문에 조깅 코스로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 너무 높지도 않은 이 산을 한 바퀴 쭉 돌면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가볍게 등산하시기 좋은 곳에 오늘 후면에 이렇게 산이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1동, 2동, 3동 각각의 대지 면적은 다른데요. 주택의 면적은 건축 면적입니다. 동일합니다. 일단 오늘은 1호 주택 먼저 매물 중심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포장이 잘 되어 있는 단지 내로 진입합니다. 이 단지 내 진입도로가 널찍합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 1호 주택은요. 대지 면적이 약 298평 가로형으로 이렇게 주차장 공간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는 후면에 산이 있는 매물입니다. 오늘 주택이 소재한 곳은 서산시 해미면인데요. 해미 IC에서 약 4km 정도, 그리고 해미읍성과 면내에 약 2km 정도 위치해 있기 때문에 생활권이 무척 좋습니다.
그리고 특히 오늘 주택의 경우에는 전망, 조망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전면에 멀리 도비산이 보이는 전망이고요. 후면에 텃밭 공간도 자그맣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일단 주택의 외관 모습 삥 둘러서 살펴봐 드릴게요. 상수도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드리고요. 오늘 세대 보일러는 LPG 가스 보일러입니다. 주택은 2022년 준공 예정인 경량철골 구조의 주택으로 벽돌 마감 그리고 기와지붕 시공하였습니다. 후면에 텃밭 공간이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후면 데크도 주택의 내부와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현재 준공 예정인 오늘 주택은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조경수 나무까지 다 심어 놓았고요. 펜스와 대문 시공 앞두고 있습니다. 예쁘게 펜스 마감하여 드리고요. 대문까지 설치해 드립니다. 자, 전면 조망이 좋은 주택입니다. 거실 기준 서향으로 자리 잡고 있고요. 노을이 예쁜 주택이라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 매물의 건축은 전원주택 전문 시공업체의 주택입니다. 바로 해미에서 건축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AS 확실하고요. 다년간의 노하우를 가지고 전원주택 전문으로 시공하는 업체의 주택입니다. 건축주 본인도 전원주택 생활을 하시기 때문에 단열에 굉장히 신경을 쓰고 주택을 건축하셨다고 자랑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자, 그럼 저희 주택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주택은요, 30평 준공이 예정인데 확장형으로 약 34평형입니다. 방이 내부에 3개 있고요. 욕실 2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그리고 또 다락방 공간까지 보너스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로 거실 부분인데요. 거실은 이렇게 넉넉합니다. 거실 조망 괜찮은 편이고요.
바로 보이는 거실 조망 좋지요. 앞면이 확 트인 view가 매력적입니다. 전원주택 인기 지역입니다. 해미에서도 이렇게 청정한 산을 배경으로 위치해 있기 때문에 전원주택 인기 지역에 자리 잡고 있는 오늘 매물입니다. 주택 내부는요, 샤시라든지 자재는 대부분 LG 제품을 썼고요. 지금 주방 모습 보고 계신데요. 주방 싱크대와 그리고 신발장, 붙박이장 등은 바로 한샘 시공하였습니다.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LPG 가스 보일러고요. 다용도실 넉넉하죠. 세탁기, 건조기, 보조, 냉장고까지 놓으실 수 있겠네요. 자, 한샘 시공이 된 모습 확인해 드렸고요. 싱크대, 그리고 신발장, 그리고 붙박이장까지 한샘 시공입니다. 자, 바로 작은 방, 그리고 공용 화장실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시공이 완료가 다 되었네요. 오늘 주택 3동 동시에 분양합니다. 3동 중에 첫 동 상당히 메리트가 많다고 합니다. 오셔가지고요, 현장 방문하시고 첫 동 메리트가 많은 주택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시면 바로 또 작은 방이에요. 붙박이장이 설치가 이렇게 잘 되어 있네요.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방 공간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안방인데요. 이 안방에 또 드레스룸 공간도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 조망도 좋은 편이고 샤시 LX 하우시스 시공입니다. 자, 안방 공간에 이렇게 별도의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욕실과 그리고 파우더룸으로 쓸 수 있는 공간, 수납 공간 넉넉하죠. 거울만 달면 바로 활용이 가능하시겠네요. 자, 안방 욕실 부분 보여드리고 있고 또 이렇게 들어가시면 자그마하게 드레스룸 공간 이렇게 방처럼 만들어 드렸는데요. 드레스룸 하기에는 조금 아깝네요. 이 공간 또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오시는 분이 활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후면에 데크도 설치 완료하였습니다.
오늘 해미면 소재의 신축 3동 동시에 분양합니다. 1호, 2호, 3호 주택의 토지평수와 매매가 영상 후반에 공개해드렸으니까요. 꼭 확인해 보시고 현장 답사 중개사에게 의뢰해 주시기 바랍니다. 합리적인 매매가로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가격 조정해 드릴게요. 현장 방문 전화로 연락주세요. 오늘도 고맙습니다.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였습니다.